안녕하세요, 까니까니 까니짱입니다. 안녕. 오늘은 랍스터를 무한으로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어서 거기 가보려고 해요. 준비되셨습니까?
네.
가서 배 터지게 먹고 올게요. Go go! 도착! 저기인가 보다. 저쪽 가보자. 저기 저기 저기. 짠! 바이킹스 워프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seafood 레스토랑이고요. 여기 랍스터 무제한이에요. 그리고 다른 음식도 조금 많더라고요. 배 터지게 먹고 갈 거예요. 일단 저는 안에 자리를 잡았고요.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엄청 설레요. 빨리 가자 가자. 이럴 시간이 없어. 뭐 에피타이저 먼저. 먼저 샐러드. 종류도 되게 다양하거든요. 난 이거 먹을래.
이게 뭐야?
Seafood 가득한 샐러드.
그래.
이거?
응.
주스 마시자. 아, 감사합니다. 와, 생과일 100%.
일단 에피타이저를 먹고 있으면 랍스터가 올 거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네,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도 좀 이건 맛깔스럽게 생겼어.
되게.
이거 맛있겠다.
이거.
응.
꺄! 에피타이저 먼저 먹고 있자. 와, 너무 기분 좋아. 빨리 먹을 거야. 아, 100% 그 생과일이었잖아.
응.
딱 그 과일 그대로의 맛.
어때?
와, 너무 맛있다. 원래 뷔페 가면 접시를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 여기는 이제 직원분한테 말씀을 드리면 음식을 준비해서 주신다고 하시네요. 가리비. 이거 맛있다. 해산물. 해산물 먹자. 해산물.
먹어야.
근데 여기서 랍스타를 먼저 좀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와.
오, 감사합니다. 칠리 소스, 버터 소스, 이렇게 레몬. 갑시다.
해산물.
여기 딱 있네. 캐비어 육회. 소라도 있고 가리비도 있고 키조개도 있고 되게 종류가 다양한데? 키조개랑 그리고 가리비랑 참소라요.
테이블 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31번이요.
31번 테이블로 가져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좋다.
분주하네 아주.
아까 보니까 요리가 다양하더라, 랍스터도.
그치?
레몬 좀 쫙 짜요, 이렇게. 살 꺼내기. 에이, 보여?
응.
칠리 소스에 한번 찍어서.
기분 좋아 보이네.
와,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와, 대박이에요. <laughs>
오늘 랍스터 몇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모르겠어, 몇 마리가. <laughs> 뜯어가지고. 으아. 칠리 소스에 한번 찍어서. 캐비어 육회. 연어 2번 하고요. 2번, 3번, 5번이요. 감사합니다. 직접 만들어 주신다. 이렇게.
네, 이건 이제 베이컨 랍스터예요.
아, 네네.
오븐에다가 치즈 넣고 구운
아,
오, 씨, 맛있겠다.
거고요. 중복 없이 세 가지 주문 가능하세요.
한번 하나씩 다 주문하자, 일단.
어.
감사합니다. 와, 음료수.
오렌지 주스?
아, 이렇게 하면 되나?
응.
오,
눌러.
오, 많다. 너무 많다. 가자, 가자. 와, 고급 재료들이 한상 가득이에요, 정말.
아, 이거 부산에도 생긴다고 그러던데.
아, 진짜? 아, 지점이 되게 많았어요. 서울 지점도 되게 많고, 경기도도 많고, 부산도.
경기도에 있어서 다행이다.
지점이 많은 게 되게 좋다.
응.
와, 상큼상큼. 여기 아까 주문했던 회가 나왔어요.
우와.
예쁘다. 그치?
어.
가리비를. 이거 치즈 위에 아까 그 치즈 랍스터 살이. 오, 치즈, 치즈.
그 갈릭 향도 되게 많이 나요. 맛있다. 음식이 뜨끈뜨끈하네. 이게 그렇게 맛있다던데?
여기 갈비 맛집이라고 소문난 거 알지?
아, 요거를요. 우와! 수원 왕갈비 유명한 거 알지?
응.
거기서 그 생갈비 구워 먹는. 초장 찍어서. 초밥. 와, 새우. 연어. 연어 스테이크. 오. 이거를 잘 퍼가지고. 아, 또 이걸 안 먹을 수가 없지. 와, 머리 이거 알지?
음.
맛있거든요. 이번 판은 벌써 다 먹었습니다. 좀.
1차는 완료.
이번엔 다른 음식을 또 먹어볼게요. 이제 시작이야. <gasps> 뭐야? 아, hot food네 여기는.
일단 garlic shrimp가 맛있을 것 같고 chili crab도 있어.
그래,
어, 이거.
이거, 나도 이거. 그린 홍합 그라탕 하나랑요. chili crab이랑요. 우와. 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랍스터 크로켓이랑 새우튀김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내려놓고 또 올게. 기다려. Korean food. <gasps> 뭐가 진짜 많은데요?
젓갈류가 엄청 많네.
저희 요 보쌈김치랑요, 낙지젓갈이랑요, 꼬막 비빔밥이랑 새우장도 주세요. 감사합니다. <gasps> 우와. 하나.
가자. 시작을 또 해보겠습니다. 꼬막 비빔밥 맛있겠다. 꼬막 듬뿍. 새우장. <laughs> 괜찮다. 모르겠어요. 이 죽통밥, 건강밥. 이거 낙지 젓갈이거든요. 요거 쫙 올려갖고. 요거 맛있겠다. 랍스터 고로케. 아니 랍스터인가 봐. 과일 디저트.
여기 근데 망고가 유명하다 그랬어.
나 망고 먹을래. 감사합니다. 저 이거 프라골라 하나 주세요.
프라골라 드리겠습니다.
네네. 우와. 네, 감사합니다. 오빠, 여긴 케이크도 종류가 엄청 다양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T가 TWG야.
좋은 티야?
응, 유명한 거야.
3분에서 5분 정도 우려 드시면 되고요.
여기다. 네, 네.
리필 필요하시면 포트만 갖고 나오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커피, 과일, 망고, 이건 젤라또 아이스크림. 마셔보자. 오, 향 되게 좋다. 오, 망고.
포크고 뭐고 필요 없네?
아니, 망고가 엄청 다네? 자, 산뜻한 거. 젤라또예요. 와, 근데 이 디저트까지 너무 완벽하다. 케이크 봐. 커피 맛 좀 보자. 어우, 이제 시간 제한 되기 전에 먹자.
1부 좀 있으면 끝나니까.
응, 가자, 가자. 먹고 가자.
짠! 저희는 이제 다 먹고 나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배 터질 듯이 잘 먹은 것 같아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가자!